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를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서도 주의 귀한 힘을 주시며 기대할 때도 간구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나의 믿음이 연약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기대할 때도 간구하시는 발을 의지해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인생을 주의 발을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나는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나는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나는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나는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빛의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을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영이여 힘을 내라. 주 함께 가시겠네. 주의 넓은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과 바다 건너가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어두워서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오늘 어, 수업 시작을 위해서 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어, 지금 오, 오늘 강의하시는 하상선 교수님과 그리고 어, 우리 학생 여러분, 또 안미선, 안세영, 김태희, 이수정, 정연아, 양희, 노부자, 안유정, 그리고 선교사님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인도 선교사님 김수철, 김정희, 그리고 어, 브리아트 선교사님 김창수, 이수정, 그리고 정선영 사모, 이렇게 외국에서 지금 영상을 통해서 어, 강의를 들을 겁니다. 그리고 조영원 전도사님, 김현, 라순정, 오대철, 김금자, 이정수, 이렇게 어, 정은호, 이명화, 그리고 우리 학장님 같이 어, 모두 다 하나님 어, 같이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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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의 보혈 덮습니다. 천군 천사 보내주시고 진쳐 주시고 악한 영이 건드리지 못하게 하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여 성령에서 듣는 분들 모두 다 하나님 의로운 옷으로 덮어주시고, 아버지여 이 시간 아버지 주님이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저희들 아버지 시종일관 아버지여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여 저희들 오늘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셨으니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였습니다.
주여 임하시옵소서. 가득히 가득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성령으로 충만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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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든 무리들을 태워 주시옵소서.
우리 군사학교를 통해서 아버지 우리가 제자를 삼고 말하고 그리고 그 세례를 베풀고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할 수 있는 우리 군사학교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교수님들과 학장님과 그리고 학장, 그리고 아버지 행정위원들, 그리고 아버지 성기님들 모두 다 주관에서 봉사하시는 모든 분들 아버지 오른팔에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집안의 모든 평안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귀한 종들의 아버지 하나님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 충만한 은혜가 임하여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의탁하며 나가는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이 전리를 기억할지어다.
또 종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늘 문이 열려지는 기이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내릴 것이라. 아버지 저희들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붙들고 기도드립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 모든 학업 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전국 복음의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게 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는 위대한 빛이 오리라. 아버지 저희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르치는 아버지 우리 하상선 교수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수님들과 학생들 모두 다 평안하게 하시고 아버지 지금 좀 오후에 오는 분들은 일정 가운데 늦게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말씀을 아버지 깨달는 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아버지 또 수업 시간에 모두 다 아버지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들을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군사로서 마지막 군사로서 아버지여 사명을 감당하기에 충분한 말씀으로 무장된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오늘 설교학을 통해서 아버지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정확히 알게 하시고 하사로 하사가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정말 성령에 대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들이 열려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 마음판에 아버지 잘 새겨 잘 박힌 들과 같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박혀지기를 원합니다. 또 말씀대로 살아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정말 지식을 얻는 시간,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원하는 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 감사.
또한 아버지 어, 오늘 이 시간 기도해 주실 것은 오늘 어제부터 시작한 일월 오일부터 일월 구일까지가 계절학기입니다. 어, 마지막 날 일월 구일 날 헌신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 헌신예배 어, 튀르키예 다녀오신 분들의 어, 간, 어, 그 선교 보고가 있습니다. 아버지 모든 어, 가는 분들 오가는 길들 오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특히 날씨를 주관해 주시라고 어, 날씨가 아주 맑고 좋습니다. 아무튼 빙판 지는 일 없이 또 건강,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어, 또 이월 오일 저, 어, 호-, 졸업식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들, 어, 또 사월 이십사, 이십사 또 목사 안수 세 명, 어, 인-, 인수를, 어, 인-, 어, 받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어, 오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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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저희들 일월 오일에서 일월 구일까지 지금 계절학기 중입니다. 아버지 교수님들 아버지 오가는 길을 다 지켜주시고 또한 학생들 아버지 오가는 길을 지켜주시옵소서. 날씨를 주관하여 주시고 특히 아버지 건강하게 하옵소서. 가족들 아버지 악한 영들의 쓰임받지 않게 하시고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마음 편하게 공부하러 올 수 있도록 모든 여건 조성하여 주시고 아버지 경제적인 거 다 풀어주시고 아버지 건강도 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여 정말 이 사단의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아버지 약한 영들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월 구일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헌신 예배 튀르키예 다녀오신 분들 아버지 선교 보고가 있습니다.
주여 정말 아버지 성령의 교회 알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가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선교 보고로 오는 모든 분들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 영혼 구원의, 어, 영혼 구원의 역사가 있었고 아, 또 아버지 현지, 어, 튀르키예 목사님을 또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 되기에 힘쓰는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두 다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고 우리 헌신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것들 아버지 서둘러서 다 준비되게 하시고 이월 오일 날 졸업식이 있습니다.
주여 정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우리의 생사 복을 주장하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 사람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이 계절학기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은혜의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졸업 행사도 잘 치를 수 있게 하시고 이십사월 일일과 이십사 아버지 또 저희들 목사 세 명 아버지 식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주님 오시옵소서.
굴날 있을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아버지의 헌신 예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시 결단하고 다시금 아버지 헌신을 다짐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아버지 수업 시간에 저희들 아버지 이 시간에 찬양을 드리고 저희들 기도하는 시간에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저희들이 예수의 복을 벗습니다. 예수의 복을 벗습니다. 예수의 복을 벗습니다. 아버지 이 강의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성령님 누구신지 가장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곳이 되게 하시고 또 저희들 선교, 선교학을 통하여 또 아버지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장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아버지 또 선교학이 되어질 수 있게 하시고 저희들이 아버지 선교 준비를 철저히 해서 정말 아버지 가는 길마다 아버지 말씀을 전파할 때마다 영혼들이 살아나고 변화되어지고 어, 정말 하나님, 하나님 나라가 흥왕하지, 흥왕하고 말씀이 아버지 흥왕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는 아버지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아버지 선교학 통해서 수업 시간에 저희들 아버지 깨우치게 하시고 아버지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 감사 주여 아멘 아멘. 주여 도우시옵소서.
라라라라라라라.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라라라라라라.
주여 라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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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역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아버지 정말 아버지 예수 십자가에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이 빠진 그런 삶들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정말 아버지 본질을 붙잡고 아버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너희 자의 후손으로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아버지 선포하고 아버지 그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버지 만방에 드러낼 수 있는 선포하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하상선 교수님을 통하여 잘 배우고 아버지 잘 전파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것에 충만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 모두에게 성령으로 임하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만져 주시옵소서. 각 심령들을 만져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상한 심령을 만져 주시옵시고 또 아버지 모든 염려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라라라라라. 함께해 주옵소서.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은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의 채찍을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채찍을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정말 이 예배가 하나님의 아버지 이 계절학교가 하나님께 정말 아버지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거듭나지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라라라라. 믿는 자들에게는 아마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바다라도 바람을 쐬라고 말하며 바다로 귀신을 쫓으며 배를 집으며 바다라라라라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아니하며 손을 얹은즉 나음을 입었도다. 아버지 이 말씀이 그대로 아버지 이루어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 아버지 어느 곳에 갈지라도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아버지 성령의 아버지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아버지 주님이 이곳에 시중일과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하나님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넘쳐나기를 원하며 성령이 하나 되게 힘쓴 것 같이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 전에 한 십 분 정도 예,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십 분 동안 쉰다고요?